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시간으로 여러분들을 만납니다. 상윳따니까야 제육 권 진리를 위주로 한 가르침 제오십오 주제 예류 상윳따 에스 오십오의 오늘은 제사 장 공덕이 넘쳐 흐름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오십오의 삼십일 번 Abhisanda-sutta 넘쳐 흐름경 일. 사와띠 아나타 핀티카 원림 급고독원에서 비구들이여, 네 가지 공덕이 넘쳐 흐르고 유익함이 넘쳐 흐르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 있다. 무엇이 넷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이것이 첫 번째 공덕이 넘쳐 흐르고 유익함이 넘쳐 흐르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다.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법은 세존에 의해서 잘 설해졌고 지자들이 각자 알아야 하는 것이다라고 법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이것이 두 번째 공덕이 넘쳐 흐르고 유익함이 넘쳐 흐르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다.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세존의 제자들이 승가는 잘 도를 닦고 세상에 위없는 복받치시다라고 승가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이것이 세 번째 공덕이 넘쳐 흐르고 유익함이 넘쳐 흐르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다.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성자들이 좋아하며 삼매에 도움이 되는 계를 지닌다. 이것이 네 번째 공덕이 넘쳐 흐르고 유익함이 넘쳐 흐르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네 가지 공덕이 넘쳐 흐르고 유익함이 넘쳐 흐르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 있다. 에스 오십오의 삼십이 번 넘쳐 흐름경 이입니다. 비구들이여, 네 가지 공덕이 넘쳐 흐르고 유익함이 넘쳐 흐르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 있다. 무엇이 넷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법은 세존에 의해서 잘 설해졌고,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잘 도를 닦고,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인색함이 때가 없는 마음으로 재가에 사시니.
재가에 사나니 아낌없이 보시하고 손은 깨끗하고 주는 것을 좋아하고 다른 사람의 요구에 반드시 부응하고 보시하고 나누어 가지는 것을 좋아한다. 이것이 네 번째 공덕이 넘쳐 흐르고 유익함이 넘쳐 흐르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네 가지 공덕이 넘쳐 흐르고 유익함이 넘쳐 흐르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 있다. 에스 오십오의 삼십삼 번 넘쳐 흐름경 삼입니다. 비구들이여, 네 가지 공덕이 넘쳐 흐르고 유익함이 넘쳐 흐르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 있다. 무엇이 넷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법은 세존에 의해서 잘 설해졌고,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세존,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잘 도를 닦고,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통찰지를 가졌다. 성스럽고 꿰뚫음을 갖추었으며 괴로움의 멸진으로 바르게 인도하는 일어나고 사라짐으로 향하는 통찰지를 구족했다. 이것이 네 번째 공덕이 넘쳐 흐르고 유익함이 넘쳐 흐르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네 가지 공덕이 넘쳐 흐르고 유익함이 넘쳐 흐르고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 있다. 에스 오십오의 삼십사 번 Devapada-sutta 신성한 발자취경 일입니다. 비구들이여, 청정하지 못한 중생들을 청정하게 하고 깨끗하지 못한 중생들을 깨끗하게 하는 네 가지 신들의 신성한 발자취가 있다. 무엇이 넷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이것이 청정하지 못한 중생들을 청정하게 하고 깨끗하지 못한 중생들을 깨끗하게 하는 첫 번째 신들의 신성한 발자취이다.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법은 세존에 의해서 잘 설해졌고 지자들이 각자 알아야 하는 것이다라고 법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이것이 청정하지 못한 중생들을 청정하게 하고 깨끗하지 못한 중생들을 깨끗하게 하는 두 번째 신들의 신성한 발자취이다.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잘 도를 닦고 세상에 위없는 복받치시다라고 승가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이것이 청정하지 못한 중생들을 청정하게 하고 깨끗하지 못한 중생들을 깨끗하게 하는 세 번째 신들의 신성한 발자취이다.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성자들이 좋아하며 삼매에 도움이 되는 계를 지닌다. 이것이 청정하지 못한 중생들을 청정하게 하고 깨끗하지 못한 중생들을 깨끗하게 하는 네 번째 신들의 신성한 발자취이다. 비구들이여, 청정하지 못한 중생들을 청정하게 하고 깨끗하지 못한 중생들을 깨끗하게 하는 이러한 네 가지 신들의 신성한 발자취가 있다. 에스 오십오의 삼십오 번 신성한 발자취경 이입니다. 비구들이여, 청정하지 못한 중생들을 청정하게 하고 깨끗하지 못한 중생들을 깨끗하게 하는 네 가지 신들의 신성한 발자취가 있다. 무엇이 넷인가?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그는 무엇이 신들의 신성한 발자취인가라고 숙고한다. 그는 이렇게 한다. 지금 신들은 원한 없음을 최상으로 한다고 나는 들었다. 그런데 나도 떠는 자든 굳건한 자든 어떤 자도 해치지 않는다. 그러므로 나는 분명한 신성한 발자취에 해당하는 법을 구족하여 머문다라고 이것이 청정하지 못한 중생들을 청정하게 하고 깨끗하지 못한 중생들을 깨끗하게 하는 첫 번째 신들의 신성한 발자취이다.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법은 세존에 의해서 잘 설해졌고 지자들이 각자 알아야 하는 것이다라고 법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잘 도를 닦고 세상에 위없는 복받치시다라고 승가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성자들이 좋아하며 삼매에 도움이 되는 계를 지닌다. 그는 무엇이 신들의 신성한 발자취인가라고 숙고한다. 그는 이렇게 한다. 지금 신들은 원한 없음을 최상으로 한다고 나는 들었다. 그런데 나도 떠는 자든 굳건한 자든 어떤 자도 해치지 않는다. 그러므로 나는 분명한 신성한 발자취에 해당하는 법을 구족하여 머문다라고. 이것이 청정하지 못한 중생들을 청정하게 하고 깨끗하지 못한 중생들을 깨끗하게 하는 네 번째 신들의 신성한 발자취이다. 비구들이여, 청정하지 못한 중생들을 청정하게 하고 깨끗하지 못한 중생들을 깨끗하게 하는 이러한 네 가지 신들의 신성한 발자취가 있다.
에스 오십오의 삼십육 번 Devasabhāga-sutta 신과 닮은 경입니다. 비구들이여, 네 가지 법을 고족한 자를 두고 마음이 흡족해진 신들은 자신들과 닮았다고 말한다. 무엇이 내신가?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그러면 여기 인간 세상에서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녀 여기서 죽어 거기 천상에 태어난 신들에게 이런 생각이 든다. 우리는 저기 인간 세상에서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녀 저기서 죽어 여기 천상에 태어났다. 그런데 저 성스러운 제자도 이것과 같은 형태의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니고 있다. 그러니 그는 신들의 곁으로 올 것이다라고. 나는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법은 세존에 의해서 잘 설해졌고 지자들이 각자 알아야 하는 것이다라고 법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잘 도를 닦고 세상에 위없는 복받치시다라고 승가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다시 비구들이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성자들이 좋아하며 삼매에 도움이 되는 계를 지닌다. 그러면 여기 인간 세상에서 성자들이 좋아하는 계를 지녀 여기서 죽어 거기 천상에 태어난 신들에게 이런 생각이 든다. 우리는 저기 인간 세상에서 성자들이 좋아하는 계를 지녀 저기서 죽어 여기 천상에 태어났다. 그런데 저 성스러운 제자도 이것과 같은 형태의 성자들이 좋아하는 계를 지니고 있다. 그러니 그는 신들의 곁으로 올 것이다라고. 비구들이여, 이러한 네 가지 법을 고족한 자를 두고 마음이 흡족해진 신들은 자신들과 닮았다고 말한다. 에스 오십오의 삼십칠 번 Mahānāma-sutta 마하나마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삭가에서 까필라와뚜의 니그로다 원림에 머무셨다. 그때 삭가 사람 마하나마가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삭가 사람 마하나마는 세존께 이렇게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어떻게 제가 신도가 됩니까? 마하나마여, 부처님께 귀의하고 법이 귀의하고 승가에 귀의할 때 제가 신도가 된다. 마하나마여, 이렇게 하여 제가 신도가 된다.
세존이시여, 어, 그러, 그러면 어떻게 재가 신도가 계를 지킵니까? 마하나마여, 재가 신도는 생명을 죽이는 것을 멀리 여의고 주지 않은 것을 가지는 것을 멀리 여의고 삿된 음행을 멀리 여의고 거짓말을 멀리 여의고 방일의 근본이 되는 술과 중독성 물질을 멀리 여인다. 마하나마여, 이렇게 재가 신도는 계를 지킨다. 세존이시여, 그러면 어떻게 재가 신도가 믿음을 가집니까? 마하나마여, 여기 재가 신도는 믿음을 가진다. 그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여래의 깨달음을 믿는다. 마하나마여, 이렇게 재가 신도는 믿음을 가진다. 세존이시여, 그러면 어떻게 재가 신도가 보시를 구족합니까? 마하나마여, 재가 신도는 인색함이 때가 없는 마음으로 재가에 사나니 아낌없이 보시하고 손은 깨끗하고 주는 것을 좋아하고 다른 사람의 요구에 반드시 부응하고 보시하고 나누어 가지는 것을 좋아한다. 마하나마여, 이렇게 재가 신도는 보시를 구족한다. 세존이시여, 그러면 어떻게 재가 신도가 통찰지를 구족합니까? 마하나마여, 재가 신도는 통찰지를 가진다. 성스럽고 꿰뚫음을 갖추었으며 괴로움의 멸진으로 바르게 인도하는 일어나고 사라짐으로 향하는 통찰지를 구족한다. 마하나마여, 이렇게 재가 신도는 통찰지를 구족한다. 에스 오십오의 삼십팔 번 와싸 숫다 비경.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산꼭대기에 억수같이 비가 내리면 경사진 곳을 따라 빗물이 흘러내려서 산의 협곡과 계곡과 지류를 가득 채운다. 협곡과 계곡과 지류를 가득 채우고는 다시 작은 못을 가득 채운다. 작은 못을 가득 채우고는 다시 큰 못을 가득 채운다. 큰 못을 가득 채우고는 다시 작은 강을 가득 채운다. 작은 강을 가득 채우고는 다시 큰 강을 가득 채운다. 큰 강을 가득 채우고는 다시 바다의, 바다와 대해를 가득 채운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성스러운 제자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법은 세존에 의해서 잘 설해졌고 지자들이 각자 알아야 하는 것이다라고 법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잘 도를 닦고 세상에 위없는 복받치시다라고 승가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성자들이 좋아하며 삼매에 도움이 되는 계를 지닌다. 그러면 이러한 법들은 계속 흘러서 저 언덕에 도달한 뒤 번뇌들의 멸진으로 인도한다. 에스 오십오의 삼십구 번 깔리고따 숫다 깔리고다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삭가에서 까필라와뚜의 니그로다 원림에 머무셨다. 그때 세존께서는 오전에 옷 매무새를 가다듬고 발우와 가사를 수하고 삭가의 여인 깔리고다의 집으로 가셨다. 가셔서는 마련된 자리에 앉으셨다. 그때 삭가의 여인 깔리고다가 세존을 뵈러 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삭가의 여인 깔리고다에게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고다여, 네 가지 법을 구족한 성스러운, 성스러운 여제자는 흐름에 든 자여서 악취에 떨어지지 않는 법을 가졌고 해탈이 확실하며 완전한 깨달음으로 나아간다. 무엇이 내신가? 고다여, 여기 성스러운 여제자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법은 세존에 의해서 잘 설해졌고 지자들이 각자 알아야 하는 것이다라고 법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잘 도를 닦고 세상에 위없는 복받치시다라고 승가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인색함의 때가 없는 마음으로 재가에 사나니 아낌없이 보시하고 손은 깨끗하고 주는 것을 좋아하고 다른 사람의 요구에 반드시 부응하고 보시하고 나누어 가지는 것을 좋아한다. 고다여, 이러한 네 가지 법을 구족한 성스러운 여제자는 흐름에 든 자여서 악취에 떨어지지 않는 법을 가졌고 해탈이 확실하며 완전한 깨달음으로 나아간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 설하신 네 가지 예류과를 얻은 자의 구성요소에 관한 법들은 제게 있습니다. 저는 그대로 살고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법은 세존에 의해서 잘 설해졌고 지자들이 각자 알아야 하는 것이다라고 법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존의 제자들의 승가는 잘 도를 닦고 세상에 위없는 복받치시다라고 승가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집안에 있는 보시할 수 있는 물건은 무엇이든 모두 혼자 두고 사용하지 않고 계행을 구족하고 선한 성품을 가진 분들과 함께 나누어 가십니다. 고다여, 이것은 참으로 그대에게 이득이구나. 고다여, 이것은 참으로 그대에게 큰 이득이구나. 그대는 예류과를 천명하였구나.
에스 오십오의 사십 번 난디야 숫다 난디야 경입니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삭가에서 까필라와뚜의 니그로다 원림에 머무셨다. 그때 삭가 사람 난디야가 세존을 뵈러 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삭가 사람 난디야는 세존께 이렇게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성스러운 제자에게 네 가지 예류과를 얻은 자의 구성 요소가 어떤 것에 의해서도 어떤 식으로도 그 어디에도 그 누구에게도 전혀 없다면 그 성스러운 제자는 방일하여 머문다, 머문다고 할 수 있습니까? 난디야여, 성스러운 제자에게 네 가지 예류과를 얻은 자의 구성 요소가 어떤 것에 의해서도 어떤 식으로도 그 어디에도 그 누구에게도 전혀 없다면 그는 범부의 편에서 그는 범부의 편에 서 있는 구계자라고 나는 말한다. 여기서 구계자란 이러한 여덟 가지 인간의 밖에 있는 자를 말한다라고 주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난디야여, 그리고 그대에게 성스러운 제자가 방일하여 머무는 것과 방일하지 않고 머무는 것에 대해서 설하리라. 이제 그것을 들어라. 듣고 마음에 잘 새겨라. 나는 설할 것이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라고 삭가 사람 난디야는 세존께 대답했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난디야여, 그러면 어떤 것이 성스러운 제자가 방일하여 머무는 것인가? 난디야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그는 이러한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으로 만족해버리고 낮에는 항거하고 밤에는 홀로 앉는 정진을 더 이상 하지 않는다. 그가 이와 같이 방일하여 머물면 한이가 없다. 한이가 없으면 희열이 없다. 희열이 없으면 고요함이 없다. 고요함이 없으면 괴롭게 머문다. 괴로운 자의 마음은 삼매에 들지 못한다. 마음이 삼매에 들지 못하면 법들이 분명하게 나타나지 않는다. 법들이 분명하게 나타나지 않으면 방일하여 머뭄이라는 명칭을 얻게 된다. 다시 난디, 난디하여 성스러운 제자는 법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승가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성자들이 좋아하며 삼매에 도움이 되는 계를 지닌다. 그는 이러한 성자들이 좋아하는 계로 만족해버리고 낮에는 항거하고 밤에는 홀로 앉는 정진을 더 이상 하지 않는다.
그가 이와 같이 방일하여 머물면 한의가 없다. 한의가 없으면 희열이 없다. 희열이 없으면 고요함이 없다. 고요함이 없으면 괴롭게 머문다. 괴로운 자의 마음은 삼매에 들지 못한다. 마음이 삼매에 들지 못하면 법들이 분명하게 나타나지 않는다. 법들이 분명하게 나타나지 않으면 방일하여 머뭄이라는 명칭을 얻게 된다. 난디하여 이것이 성스러운 제자가 방일하여 머무는 것이다. 난디하여 그러면 어떤 것이 성스러운 제자가 방일하지 않고 머무는 것인가? 난디하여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이런 이유로 그분 세존께서는 아라한이시며 세존이시다라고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그는 이러한 부처님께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으로 만족하지 않고 낮에는 항거하고 밤에는 홀로 앉는 정진을 더욱더 한다. 그가 이와 같이 방일하지 않고 머물면 한의가 있다. 한의가 있으면 희열이 있다. 희열이 있으면 고요함이 있다. 고요함이 있으면 행복을 경험한다. 행복한 자의 마음은 삼매에 든다. 마음이 삼매에 들면 법들이 분명하게 나타난다. 법들이 분명하게 나타나면 방일하지 않고 머뭄이라는 명칭을 얻게 된다. 다시 난디하여 성스러운 제자는 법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승가에 흔들림 없는 청정한 믿음을 지닌다. 성자들이 좋아하며 삼매에 도움이 되는 계를 지닌다. 그는 그러한 성자들이 좋아하는 계로 만족하지 않고 낮에는 항거하고 밤에는 홀로 앉는 정진을 더욱더 한다. 그가 이와 같이 방일하지 않고 머물면 한의가 있다. 한의가 있으면 희열이 있다. 희열이 있으면 고요함이 있다. 고요함이 있으면 행복을 경험한다. 행복한 자의 마음은 삼매에 든다. 마음이 삼매에 들면 법들이 분명하게 나타난다. 법들이 분명하게 나타나, 나, 법들이 분명하게 나타나면 방일하지 않고 머뭄이라는 명칭을 얻게 된다. 난디하여 이것이 성스러운 제자가 방일하지 않고 머무는 자이다. 네, 이렇게 해서 제오십오 주제 예류 상윳따 에스 오십오의 제사 장 공덕이 넘쳐 흐름 품 읽기를 마칩니다. 삼보디선원 후원 계좌는 화면과 같습니다. 삼보디선원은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후원 보시금으로 오롯이 어렵게 청정하게 운영되어지고 있는 한국 theravada bhikkhuni 삼보디 센터입니다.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후원과 지지와 보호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